재고 떨이 중인 벤츠가 할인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벤츠 5월 한정 할인 프로모션, 지금 할인 폭이 큰 재고 차량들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벤츠는 들러사별로 제공되는 할인 조건이 제각각이라 어디에서 상담 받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재고가 남아 있는 차종들은 추가 할인이 붙기 때문에 집 근처 매장 한두 곳만 둘러보셨거나 여러 들러사 비교 없이 견적을 받으셨다면 몇백만 원 차이 나는 혜택을 놓치고 계신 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고정 댓글로 문의시면 전국 벤츠 재고 중 가장 좋은 조건으로 도와 드리겠습니다. 벤츠 이번달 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모델에 따라 평생 엔진홀 쿠폰을 제공하고 있으며 c클래스 무이자 또는 저금리 파이낸셜 진행중입니다. 이 클래스는 현재 25년 들어 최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이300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c l 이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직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GLC 쿠페는 대기가 어느 정도 필요하고 GLC 300은 직출고 재고 요유 있습니다. 마이바의 1 4년식 재고도 있으며 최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GLS는 벤츠 코리아 특별금융 조건으로 저금을 진행 가능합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는 프로모션이나 할인 조건이 있습니다. 그럴 수 밖에 없는 게 에이전시는 한 곳의 딜러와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전국의 모든 딜러사, 그 중에서도 영업력이 좋으셔서 수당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 그래서 할인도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과 비교해서 안내해드리다 보니 확실히 차이가 날수 밖에 없습니다. 에이전시는 쿠팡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상담한 딜러가 있다고 하더라도 검토하는 차원에서 문의시면 동일한 조건에 차원이 다른 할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어서 어디로 계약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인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재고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만큼 할인 조건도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알아보신다면 이번 주 내가 알아본 할인과 다음 주에 내가 알아본 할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현 시점 추가 할인 조건의 재고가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저희가 모든 들러사의 재고 및 할인 조건을 비교하여 적합한 들러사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인은 공식 할인과 지점 할인, 들러 개인의 할인, 세 가지 할인을 종합하여 나오게 되는데요. 지점 할인과 들러 할인은 매번 달라지는데 유튜브에 공개된 할인은 예외적으로 크게 할인 올랐을 때의 금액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허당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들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라 추가 할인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변동되는 경우가 많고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완벽히 확인한 후변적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동호회 카페글만 보아도 온라인 상에서 오픈된 할인 금액이 얼마나 변동폭이 크고 과장된 게 많은지 알수 있습니다. 굳이 그런 할인 금액이 오픈된 곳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을 준다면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너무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들은 특히나 직접 판매를 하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업체에서 운영하는 채널이 많습니다. 저희는 직접 영업을 하고 판매를 하는 업체입니다. 광고비만 받고 운영되면서 비싼 리베이트를 받아 비싼 견적을 드리는 그런 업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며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는 금리가 매우 중요하며 할인 많이 준다고 하면서 높은 금리로 유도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렌트, 리스는 캐피탈이 매우 다양하며 최종마다 유리한 캐피탈이 다르니 반드시 전문 업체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받으신 견적서만 보내주셔도 비교해서 더 저렴한 곳이 있는지 부담 없이 체크해드립니다. 할인이 높다고 말하며 금리에서 할인금액만큼 높여서 파는 곳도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